오일 날은 무조건 개원하겠다. 지금 이게 화두예요. 유월 오일 날은 무조건 개원하겠다. 될까요? 안 될까요?
그러니까 국회 개원일로부터 칠 일 되는 날 개원한다는 국회법을 따르겠다.
음. 음.
이 법을 따르겠다. 이 말이 이렇게 회자가 되다니, 이렇게 화제가 되다니, 그 자체가 더 신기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김태년 그 원내대표가 이제 분노하고 있는 지점이 그거잖아요. 어떻게 개원일을 가지고 협상을 하느냐. 일단 개원일이 법에 정해져 있으면 개원하고 그 다음 협상을 시작해야지, 개원할까 말까로 협상하는 게 말이 되냐.
음.
예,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진짜.
음.
예, 이번에 이게 제가 김태년 의원에 대해서 참 몰랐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김태년 의원 발언을 보면서.
김태년 의원이 그렇게 유명한 정치인이라고 보긴 어려웠죠, 기존에는.
예, 예.
근데 매력 있어요, 이분이. 뭔가 이렇게 메시지가 일단 시원시원하고 간명하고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돼요.
음.
앞으로 일 년 동안 어떤 식으로 그 원을 끌어갈지에 대한 기대가 되는데 문제는 지금 결국에는 법사위원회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 사람들이 이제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 거야. 운영위원장. 요거는 걱정 안 해도 돼요. 운영위원장은 대개 여당 원내대표가 하는 거니까 빼고. 예결위원장. 예결위원장하고 법사위원장인데 이 중에 고르라면 단연 법사위원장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법사위원장을 가져오겠다는 서로 간에 지금 싸움이고 결국에는 민주당에서는 법대로 하자 그러면 그냥 법대로 해.
음.
그래서 모든 상임위 열여덟 개 다 가지고 오겠다 이렇게 되는 건데 이런 마인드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야당이 해왔던 게 관례였다고? 아니거든요.
아니, 정의연이 하는 관례는 하면 안 되고 국회의원들이 하는 관례는 해도 된다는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권성동이 법사위원장 하던 때 새누리당이 여당이었어. 물론 그때는 이제 일당을 민주당이 가져옴으로써 정세균 국회의장이 됐으니까 법사위원장 우리가 하는 게 맞다 그러는데 역사적으로 따져보자고. 법사위원장을 민주당 이 계열이 법사위원장 한 게요. 불과 얼마 안 돼요.
아, 근데 진짜 희한한 게 국회가 법을 만드는 곳 아닙니까? 근데 법 만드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법 지키는 걸 무서워해요?
음.
법대로 해, 그냥. 법에 다 돼 있잖아요, 그냥. 그 운영위, 뭐 이렇게 상임위원장 뭐 배분하는 거 법에 없는 건데, 법이 없는 거를 뭐 옛날에 이랬으니까 뭐 이렇게 하자. 그거는 니들 이야기고, 서로 합의가 안 되면 법대로 하면 되잖아요.
네, 이게 지금 이 이야기가 나온 게 미래, 미래통합당의 초선 의원이 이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음.
이거 가지고 이 개원 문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되면은 시작부터 장외투쟁하겠다 이런 소리를 하니까 초선들 입단속부터 시켜야지.
음.
이렇게 되면은 시작부터 지금 엇나가겠다는 건지.
음.
어, 본인의 처지, 아니, 처지들을 지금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새끼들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진짜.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벌써 발목 잡기가 시작된 거야.
네.
이제 지금 임기만 시작됐지 개원도 못 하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문 대통령이 오늘 그 비상경제회의 육 차 회의에서 그런 이야기 했단 말이에요. 역대 최대의 삼 차 추경 편성, 편성이 됐는데 국회에서 빨리 좀 처리 좀 부탁한다. 근데 계속 이렇게 어그로를 끌어요. 물론 아까 그 예결위 이야기도 그런 거죠. 이제 예산 심사를 할 때, <laughs> 추경 예산 심사를 할 때 저쪽에서 김재원이처럼 계속 어그로 끌어버리면 불편하니까 그런 이야기는 하고 있긴 합니다만 결국에는 법사위를 놓고 지금 예결위 등을 갖고 지금 딜을 하긴 할 텐데 주호영 자체가 예전에 그 마인드, 그러니까 아마 주호영은 아마 내부적으로 봤을 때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소수 당이 되다 보면은 역대로 해본 적이 없는 소수 정당인 거잖아요. 지금 아직 합당도 안 됐기 때문에 팔십 몇 석밖에 안 된 정당이다 보면 내부적으로 그런 압박을 받죠. 그러니까 가장 약체인 그 제일 야당을 데리고 뭔가를 해야 될 때 양보를 많이 했다고 하면 내부적인 비난이 폭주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내부적 비난을 줄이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알짜를 가져오겠다라고 하는 그게 나중에 버티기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 자체가 발목 잡기가 되고 결론적으로 말해서 내가 주호영이라면요. 법사위원장, 예결위원장 다 가져. 아니 상임위원장 다 가져. 다만 앞으로 안 되는 건 당신들이 책임져 하는 그런 호연지기 보여주는 게 훨씬 나아요.
음.
음.
내부에서는 뭐 대통령이 업어준다니까 협조하는 거냐 뭐 이렇게 하겠죠.
음. 주호영 씨 전화하세요. 내가 알려드릴 테니까 방법을. 실제로 정치란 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민주당한테 한번 다 맡겨보고 책임져라. 잘못되면 차라리 그런 식의 정치가 훨씬 더 멋있는 거지. 법사위원장 꼭 가져와야겠다고 이러고 있으면 됩니까 이게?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그 미래통합당 이 사람들이 장외투쟁 나갔으면 좋겠어요. 장외투쟁 나가고 이 모여서 마스크 쓰고 땡볕에서 또 한번 땀 흘려 봐야지.
음.
아, 이게 더, 이게 더위가 이런 거구나. 여름 햇볕이 이렇게 뜨겁구나. 이렇게 반성하겠죠.
아니 그래서 지난 총선에서 폭망했는데 아직도 그 원인에 대한 분석이 안 돼서 초선이 시작도 하기 전에 이런 망발을 하니.
아니, 예전하고 다르잖아요. 과거에는 이십 대 국회에서는 장외로 나가면은 국회가 운영이 안 됐기 때문에 그게 위협이 됐지만 장외 나가라고. 나가, 다 나가. 그래도 남은 사람들끼리 가능하잖아요. 운영하면 되지. 뭐가 문제야.
그러니까 법정 시한이, 그러니까 개원을 해야 되는 법정 시한이 유월 팔일입니다. 뭐 유월 팔일 날 뭘 해야 되냐면은 국회의장도 선출해야 되고 이미 내정이 돼 있긴 하지만 표결을 통해 가지고 법사위원도 선출을 해야 돼요. 지금 이제 오늘 유월 일일이긴 하지만 그 안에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 일까지는 법정 시한이고 우리는 오 일까지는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주호영 바보예요.
이러니까 또 욕을 먹는 거예요. 내가 주호영이라면 다 양보합니다. 국난의 상황이니까 집권 여당한테 힘 실어줍니다. 그리고 필요한 예산이 있으면 우리가 과감하게 밀어드릴게요 하면 돼. 그러면 나중에 칭찬받아요. 그게 안 되니까 결국엔 쇄신도 혁신도 이미지 바꾸는 것도 못하고 결국 망할 거야 또.
김종인 있잖아요.
어. 저한테 연락하세요.
음.
전화번호는 어 <laughs> 참, 그 참, 아이, 참, 아이, 참. 여기까지. 고요. 어, 그러니까 일회용 개인 큐알코드를 제시해야 들어갈 수 있는.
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사람이 확진자인지 아닌지 전염 위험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사실 큐알코드라는 걸 통해서 지금 걸러내겠다 이런 건데 앞으로 우리가 당면해야 될 미래의 모습 같기도 해요.
음.
어떻게 보면. 그리고 그, 어, 어.
오빠 지금 어디야? 찍어봐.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그런 쪽이 되게 발달했단 말이야.
<laughs> 네, 일단 고위험 시설에 대해서. 아, 여기가 저는 헌팅포차라는 것이 있기 이전의 세대이기 때문에
가봤죠? 가봤을 것 같은데.
아니죠.
음.
헌팅포차는 모르겠고요.
헌팅포차 가면 입벤이라고 해서 <laughs> 입구 벤치.
<laughs>
가봤구나.
네.
뭐 감성주점, 유흥주점 말할 것도 없고 단란주점, 콜라텍, 노래 연습장, 노래방 포함이죠. 그리고 실내 집단 운동시설, 줌바, 태보, 스피닝 같은 격렬한 단체 운동을 하는 곳, 그리고 실내 스탠딩 <laughs> 공연장. 아, 이게 지금 이 공연장이 포함되면서 콘서트 같은 것들 행사에 굉장히 타격을 주고 있고, 여기에 이제 의무적으로 큐알코드 전자 출입 명부 시스템을 도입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큐알코드를 개인, 개인, 어, 정보가 들어가 있는 임시 큐알코드를 만드는 어플리케이션을 이제 개인이 설치를 하고 사용을 해야지만 작동하는 거예요.
음.
음.
이게 강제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 그러니까 시민의 자발적인 참여를 전제로 시행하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그러니까 이 동전의 양면, 양면, 양날의 칼 같은 거여가지고, 이 잘못하면은 개인에 대한 감시가 될 수가 있고, 또 잘 활용되면 방역에 가장 강력한 방역 수단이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건 개인적으로 이제 판단할 텐데, 저는 이제 많이 사용하실 거라고 봐요.
음.
그동안 신천지 사태를 비롯해서 한 사람이 얼마나 사회적으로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지, 특히나 이 바이러스라는 이 매개, 이렇게 이 원인물, 원인 생명체가 아니지.
음.
하여튼 이 바이러스라는 이 물질 자체가 어떤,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를 너무 잘 학습을 해버렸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일수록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잘 협조할 거라고 봅니다.
어.
특히나 업소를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별도의 장비가 필요 없이 업주의 스마트폰만 있으면 바로 이런 이 확인 시스템이 작동이 되는 거기 때문에 서로 협조할 수 있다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거죠.
음. 음. 전자 출입 명부. 어. 전자 출입 명부.
그러니까 이게 업소 들어갈 때 내가 이제 그 다운받은 그 어플리케이션을 작동시켜 가지고 내가 내 정보가 들어있는 큐알코드를 업주한테 이제 보여주면 업주가 스캔을 해요.
음. 음.
그러면 업주가 그 스캔을 하면 그 개인정보가 우리나라 정부 클라우, 클라우드에 올라갑니다.
음.
그래서 이 사람이 몇 시 몇 분에 어떤 업소에 입장했다. 그래서 나올 때 다시 한번 스캔을 하면 이게 언제 나갔다라고 다 입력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 사람이 십사 일 동안 이 검역 시스템 내에 안 들어왔다 하면은 그 개인정보는 자동으로 삭제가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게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우려가 많은 것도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그동안 이렇게 그 우리나라 벤처 시스템이나 여러 아이티 기업들이 축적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이 큐알코드를 통해서 스캐닝되는 이 정보도 암호화돼서 클라우드에 저장이 되고, 클라우드에 저장이 된 것도 십사 일이 지나면은 자동으로 삭제되게 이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많은 분들이 안심하고 자발적으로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개인정보는 이미 중국 사람들이 다 갖고 있다며.
다 한 사람당 열 개씩 갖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
네.
아니 근데 이게 뭐 사생활 침해 영역이라고만 생각할 게 아니라 저 같은 입장에서는 좀 정부로부터 보호받는다는 입장에서 이 앱 깔고 내가 들어갈 때 찍을 것 같아요.
어.
그럼 어떤 정부에 대한 서비스를 내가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음.
내가 낸 세금으로.
결국은 보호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어그로를 위한 어그로, 진보를 위한 진보 쪽에서 주, 주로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개인정보 부분이에요.
네.
그러니까 다른 걸 흠잡을 데가 없는데 개인정보가 너무 뭐 노출될 위험이 있느냐 이런 식의, 물론 원칙적으로 그런 주장에 난 동의를 합니다만 이게 과도하게 그런 것들이 사실 일어나지도 않을 일들을 미리, 물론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되겠습니다만 그런 걱정은 좀 그, 그런 것 같고, 어, 좀 다른 이야기인데요.
음.
그러니까 워낙 아이티 기반이 잘 돼 있다 보니까, 예, 제가 요즘에 그 싱싱이라는 걸 가끔씩 타요. 그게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이게 킥보드인데 전자, 그러니까 전기로 가는 킥보드인데
킥보드?
음.
나는 그런 많이 뭐랄까 그 그런 걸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위치 기반 서비스가 워낙 잘 돼 있다 보니까 길거리에 그냥 그 저, 전기로 가는 키보드가 이렇게 항상 서 있어요.
음.
난 그게 주인이 있는 건 줄 알았어.
예.
근데 이쪽이 교통수단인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내가 그 앱을 깔고 그 큐알코드 스캐닝만 하면은 내가 이제 뭐 결제할 수 있는 계좌나 이런 것들을 앱에다가 연동만 시켜놓으면 일단 딱 앱을 딱 켜고 들어가면은 그 전기 퀵보드가 어디 있는지를 바로 조회가 나와요.
예.
주위에. 아마 이런 분들은 그게 그 대리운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아.
예.
단거리를 이동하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이, 그래서 그거를 요즘에 재미삼아 애용을 하고 있는데요. 아, 요런 기반이 되게 잘 돼 있구나. 깜짝 놀랐어요. 길거리 어디에 그냥 내, 내버려 두고 있는 거야.
예, 예, <laughs> 맞아요.
그럼 지가 발견해가지고 타고 가는 거야. 아마 그 관리하는 사람들이 중간중간에 아마 배터리를 교체해주는 정도는 할 것 같은데.
예. 음, 음.
재밌더라고요. 어.
그게 이제 뭐 미국에서 시작된 이게 아이템이었는데 우리나라에도 빠르게 보급되고 있더라고요.
음. 알겠습니다. 자, 어쨌건 뭐 이야기가 좀 샜고요. 그 이야기.